라이벌에서 승리할 때마다 유튜버의 기술을 배웁니다. 저는 십 호 점프로 튀어나오면서 기습하는 방식을 정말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 기술로 저는 하루 만에 네메시스를 찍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유튜버들의 기술까지 완벽하게 흡수한다면 여기서 더 성장할 수 있겠죠? 라이벌의 절대 고수가 되는 그날까지 간다! 자, 부두에서 돌격소총에 엑소건, 카타나, 가방 이렇게 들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저한테 이 씨포는 사실 공격 용도, 공격 용도가 아닙니다. 이렇게 이동용에 가깝거든요, 저한테는. 근데 이 기술은 엄청 큰 단점이 있는데 핑이 높으면 못 쓴다고 보면 돼요. 아이템이 너무 늦게 써져. 보이지? 이렇게 에임이 좋지 않아도 peeker's advantage로 많은 데미지를 넣고 게임을 할 수가 있다. 오케이, 빠지고. 하나 남았지. 오! 뭐야, 얘 백오십이 연승이야? 뭐야 뭐야 뭐야. 올, 올, 올려보내줘. 나이스. 이렇게! 어떤데? 이런 식으로 하면은 백오십이 연승도 여러분들 깨지는 거예요. 나이스. 뒤에 이득 보고 있죠, 여러분들? 가자. 호! 이렇게 공격 용도로도 쓸 수 있다는 거. 아니, 너무 좋다니까? 잘가. 어, 뭐야? 에? 에? 여러분들 마지막은 못 본 걸로 해주세요. <laughs> 손이, 아니, 손이 꼬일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들. 어쨌든 첫 번째 유튜버의 기술 배우러 갑시다. 아니, 핑구님.
네.
오늘 저는 핑구님의 기술을 배우러 왔습니다.
아, 이거 국가 기밀인데 이거 안 되는데.
어, 기밀이야?
아이, 유출되면 안 되는데 이거.
아니, 하나만 살짝 오픈해줘, 하나만.
아, 일단 오늘 알려줄 게 뭐냐.
응.
일단은 직접 한번 보시죠.
예?
이렇게 날아다니는 알피지 주먹 기술인데,
님 언제 내려와요? <laughs>
근데 이게 장전이 두 단계로 이루어지는데, 이게 장전을 하고 총알을 다시 끼워 넣는 이 과정이 두 단계가 존재하는데, 그때 이제 주먹을 들어서 다시 점프하는 식으로 하면은 평캔이 되거든요.
그죠? 캔슬을 한다, 이 과정을?
네.
오, 그러네?
그러면은 총알이 더 빠르게 날아갑니다. 좀만 더 응용을 하자면 날아가면서 이제 이런 애들을 맞추는 것까지.
음흠. 그러면 핑구님, 이제 가장 빨리 배우는 방법이 있거든요?
네. 뭐죠?
제가 맞아봐야 되지 않을까?
<laughs>
그렇게 시작된 일 대일 알피지 주먹, 실전에선 어떨까요?
와, 잠깐만, 아니 진짜예요? 아, 진짜예요? 아, 잠깐만. 아니. 아, 아, 이런 거구나. 새로운 기술을 직접 맞으면서 배웠으니 사용하러 가봐야겠죠? 알피지에 리볼버에 주먹에다가 얼음광선 간다! 핑구님께 배운 그대로 그 스킬 세트 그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장전이 안 됐대? 어, 진짜예요? 간다! 우와! 봤어 방금? 나 재능 있을지도? 이 기술에? 안되겠다. 한 번 더. 슛! 슛! 이렇게 하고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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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laughs> 뭐야! 아니 나 잘해! 너무 사기인데 여기서 그냥 날라다니는데요 백룸에서? 뭐야, 나 왜 이거 들고 있니? 슛! 아하! 지금! 어 잠깐만, 나 너 왜 장전이 안 됐대? 슛! 이럴 때는 권총 들고 호! 이렇게 마무리! 이거지! 이번 판이 마지막이 될 거야! 지금 갔다가 슛 꽂고 슛! 슛! 어? 야, 나 하늘 에바! 이겼어 이걸! <laughs> 이걸 이겼어! 끝까지요? 방심하지 말아야 되는데 나 어디 나 있는 거 맞지? 제 캐릭터는 벌써 다음 기술 배우러 갔나 보네요? 아이 스승님!
어, 여기는 웬일이시지요?
제 점프맵 스승님 평학님 아니십니까? 그런데 이 제자 라이벌도 좀 배우러 왔습니다.
아, 저 라이벌도 사실 점프맵으로 커버하는 사람이거든요.
네? 자, 어디로 가면 될까요 스승님?
제 스폰 지점 쪽으로 와주실래요? 저 처음에 출발할 때 가장 많이 타는 루트가 어디냐? 그래서 하나 깨준 다음에 올라가고 여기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잠깐만요. 이렇게 해서 어, 어떻게 하는 거예요? <laughs>
<laughs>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냥 가면 늦잖아요.
그죠?
라이벌은 경사면이 있으면 쭉 타고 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쭉 타고 그래서 점프하고 다시 이쪽, 이쪽으로 빨리 진입할 겁니다.
오!
여기서 이 단 점프, 여기서 이 단 점프해서 일로 진입합니다.
어, 이렇게?
예, 예.
와, 아, 잠만. 이렇게 하면은 낫이 없이도 이런 식으로 플레이할 수 있네요. 그죠?
예, 진입 루트가 상당히 많아져요.
오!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자, 부두 let's go! 근데 내가 할 수 있을까, 이거? 버벅거리면 안 되거든? 일단 이거 부셔. 그리고 여기 올라가. 그리고 땅땅 올라간 다음에 땅, 어? 땅! 올라가서 여기 밟고 땅땅 올라간 다음 너 왜 여기 있어!
아, 잠깐만. 아, 미안해. 아, 진짜 미안해. 아, 한 번만. 잠깐만, 이럴 때는 이걸로 땅. 야, 나 버벅거리니까 상대편이 바로 내 눈앞에 있는데? 안 되겠다. 그럼 다른 루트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자, 여기서 일로 가. 그 다음에 이거를 부수면서 올라가서 슥 긁은 다음에 이거 부숴. 그리고 들어와. 그 다음에 너 어디 있어요? 여기 있다. 아닌가? 뭐야? 야, 미안해. 일로 갔다가 슥, 슥, 슥. 나이스! 백이십? 너, 너 일로 와봐. 아, 한 대만! 땅땅, 땅땅 하고, 그리고 슥, 슥. 어, 안 돼! 슥, 땅땅, 슥. 됐다. 피했다. 피했죠? 끝까지 따라가. 끝까지 따라가. 제발! 한 대! 나 활 진짜 못 쏜다! 와, 나 이번엔 그냥 진짜 무빙으로 싸웠다. 자, 여기서는 어떻게 진입하느냐. 일로 갔다가 그 다음에 부수면서 일로 들어가. 그리고 일로 와서 땅, 땅, 땅 이거 부순 다음에 슥 피하고 나이스? 얘 그림이 개피죠? 이럴 때 바로 그냥 리볼버 들고. 어딨어 너? 너 어딨어? 후! 평왕님! 이 제자 알려주신 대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본인이 뭐라고 하는데 무슨 말일까요? 극찬인가요? 어, 잠깐만. 아, 이렇게 할 거라고? 아, 그래도 평왕님 알려준 기술 다 충분히 썼어. 인정? 여러분들? <laughs> 어떤데? 내 슈퍼 점프! 아니, 얘가 계속 도망다니잖아요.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저 친구가 계속 나를 괴롭혔으니까 나도 괴롭히는 거야. 잘 가고. <laughs> 얘 포기하고 봐, 중간에. 야, 왜 포기해? 어쨌든 이겼으니까 다음 기술 배우러 가볼까요? 채스터님!
어, 네네.
이번엔 칼찌장인 채스터님께 칼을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이거를 저희가 단검이랑 약간 연계를 할 거예요.
네?
던지는 단검. 이거를 한번 쓰고 날아가서 이렇게 더블 점프 하면 또 장전이 돼 있죠.
어.
근데 제 기술은 칼찌 아니겠습니까? 칼찌?
그죠, 그죠, 그죠?
공중에서 F키를 눌러가지고 공중에서 잡는 거예요.
어, 공중에서?
네, 알피지로 나는 상태에서.
이런 느낌으로?
그 뭐야 이게? 잠깐만요.
<laughs>
원래 저 들듯이 들게요.
아, 저렇게 날라오시구나. 이렇게!
와! <laughs> 잠깐만.
<laughs>
아, 잠깐만, 뭐야 방금. 아, 니마 뭐야 방금. 아니.
이런 느낌으로도.
와, 아니 그냥 뭐지?
<laughs>
이거는 제가 님 화면을 직접 봐야 알 것 같은데 이거 뭔 상황인 건지? 칼찌 한번 놔보실래요?
응, 알겠습니다.
나 이렇게 무빙할게요. 내가 일단 의식하면 될 거 아니야. 의식하면은 칼찌를 못 할 거 아니야.
이렇게.
어떻게 했어요? <laughs> 과연 내가 성공할 수 있을까? 체스터님의 기술. 딴 건 흉내라도 내겠거든? 근데 이건 흉내가 안 돼. 왜냐면은 칼찌라 함은 뭐랄까, 일단 심리전이거든요? 그런데 이 얼음광선 얘가 심리전을 의미 없게 만들어. 이 친구한테 당하면은 그냥 죽어야 되는 거니까, 그치? 와우! 그런 거라서 지금? 와! 아니 이게 돼? 내가 여기 당했잖아. 그래서 그거 보고 따라한 건데 이게 되네? 어, 진짜예요? 뭐야 이거? 와, 야 아니 야 뭐야 이거? 아니 좋은데 이거? 넌 중앙으로 올 거야. 슛! 자, 여기서 쓱! 어? 아니 선생님 이게 된다고요? 아니 세선이 보고 계신가요? 당신의 기술을 내가 지금 쓰고 있다고요? 와우. 자, 그러면 새로운 스승님 나와주세요!
짜잔.
예, 소멸님 제가 또 소문을 들었습니다. 활은 또 유튜버 원탑이라고. <laughs> 아, 이거 내 반갑.
아, 맞, 마, 맞죠, 맞죠, 맞죠.
진짜? 오!
활은 뭐 다 씹어먹죠, 제가.
오! <laughs> 이, 좋아 좋아 너무 좋아. 그래서 소멸님의 기술을 배우러 왔거든요. 그럼 혹시 어떻게 스킬 세트을 하면 될까요?
활, 보조무기 아무거나 들고 전투도끼에 씨포.
오, 어떻게 쓰죠 이거?
이거를 한 발 쏜 다음에 쏘고 전투도끼로 긁은 다음에 한 발 때리고 씨포로 마무리.
네? 네? 선생님 이거 <laughs> 잠깐만요. 자, 때리고 긁고 때리고 십 퍼센트 딱.
한 번 더 때리고 씨포 마무리.
와, 이게 뭐랄까, 이거 님밖에 못 쓰겠는데요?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쓰는 건데?
<laughs>
그럼 소멸님이 알려준 콤보 좀 써볼게요 진짜로. 딱 해서 딱 가서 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뭐가 떨어져요 하늘에서. <laughs> 아니 잠깐만. 와, 이렇게 하는구나.
활만 잘 써서는 안 돼요. 다 잘 써야 돼.
어, 그래요? 오, 와! 아니 뭐야 방금은? 제가 저걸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아까 평왕님 기술 쓸 때 보면 아시겠지만 활을 진짜 못 쏴요. 근데 소멸님의 기술은 우클릭을 맞춰야 콤보가 시작되는 거라서. 잠깐만, 내 우클릭 맞춘 건가? 못 맞춘 건가 모르겠네.
너 일로 올 거잖아. <laughs> 나 어떻게 이긴 거야 이거?
뭐지?
야! 이건가? 나이스! 잠깐만, 한 대만! 소멸님 보고 있나요? 당신의 기술 제가 이렇게 성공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것도 저보다 레벨 높은 애한테. 나이스. 지금. 어? 저 깨달았습니다, 소멸님! 이 맛이군요. 아, 활 쓰는 법 나 이제 알겠어, 여러분들. 십 호 다 피했죠? 아, 큐트 아니야, 이 친구. 어, 잡을게. 진짜? 와! 나 이렇게 활을 잘 쏴본 건 처음이야, 진짜. 이게 소멸님의 기술? 이번엔 제가 배운 기술들을 응용해서 써보도록 할 건데, 근데 이백십오 레벨이요? 나보다 레벨 높은 친구를 상대로 이 모든 기술 쓸 수 있을까, 내가? 저의 기술을 쓰면서 어떤 친구인지 한번 파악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아하, 돌격소총. 오케이, 싸움을 즐기는 타입. 슛! 오케이! 자, 이렇게 보내주고. 아, 오케이. 너의 스타일 나 딱 알았어, 정말. 너한텐 이게 좋겠다. 뭐야? 이거지! 어떤데! 못 맞추면 바로 칼찌 이거지! 아, 이런 걸 또 당해주는 친구구나. 그러면은 이것도 당해줄라나? 아, 나 핑구님의 알피지 점프. 슛. 아, 어디가 어디가 일로 와야지. 자, 한 대 야무지게 맞으시고. 슛! 안 돼, 까비! 호! 자, 그 다음에 뭐 해보지? 그러면은 너 소멸님 기술 한번 당해볼래?
나이스! 백이십 뭐야 이거? 이러면 끝났는데? 너 피 영 점 일 남았잖아. <laughs> 야, 이거 뭐야! 잠깐만, 아닌데? 내가 소멸님한테 배운 기술은 이게 아닌데 사실? 나이스. 제발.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호! 아, 돌격소총이 십 호 원툴이던 김짱돌이가 여러분들 이렇게 성장했습니다.